오늘은 이제 이 바닥 공사를 다 끝나고 난 다음에 왔습니다. 제가 이제 공사하는 김에 아쉬운 거를 좀 수정을 하려다 보니까 아마도 한 50%긴 한데 이쪽 공간에 다른 도구 하나, 장비 하나가 들어올 거예요. 와가지고 장비를 얼만큼 사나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이제 스튜디오 A랑 B에 딱 맞게끔 진짜 좀 샷하고 퍼팅하고 잘 나올 수 있게 한번 잘 준비를 해볼게요. 여기 보시면 <laughs> 여기가 이제 사건의 원흉지인데 이렇게 많이 깔끔해졌고요. 네, 좀 더 재밌는 이제 세팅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. 나가서 공을 칠 수 있는 환경이랑 엄청 좀 비슷하게 해놨어요. 처음 할 때랑 두 번째 할 때랑 또 다르고 그 다음에 또 할 때도 다르겠죠. 보이시죠? 이렇게 이전 느낌이랑 좀 달라요. 이전에는 이제 되게 좀 그린이 작고 높았는데 지금은 조금 전체적으로 낮아지고 좀 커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본드 냄새가 지금 너무 나가지고 막 코가 비염이 난리가 났네요. 짐을 옮기고 있습니다. 다행히도 이제 헛살진 않은 것 같아요. 도와주러 이제 <laughs> 와주신 분들이 계셔가지고 덜 힘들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. 구석! Yes. 파이팅! 파이팅!